자, 오늘은 피부과 전문의의 전문 분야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러 가지 피부에 뭔가 이렇게 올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게 한관종인지, 어떤 게 비립종인지, 또 어떤 게 좁쌀 여드름인지 궁금하시잖아요. 각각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고 명확하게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닥터펠프스 유동규 원장입니다. 얼굴에 다발성으로 뭔가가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다는 거는 그 피부 안에 뭔가가 이제 들어있다는 거잖아요. 그림 한번 보실까요? 우리 피부 구조물을 보면 단순히 이렇게 피부 가죽만 있을 것 같은데 그 안에는 털도 있고요, 피지선이라는 조직도 있고, 그 밑에 혈관도 있고, 콜라겐이 이루어져 있는 콜라겐 덩어리인 진피층, 여러 것들이 이제 뭉쳐져 있는데요. 각각의 무언가가 문제가 생기면 이런 것들이 과도하게 증식이 돼서 피부 위로 볼록볼록 올라오게 되잖아요. 자, 그 중에 첫 번째 땀샘, 옛날 말로 한관이라 그러잖아요. 이 땀샘이 과도하게 증식이 되면 볼록볼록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한관종이라고 하는데요. 사진을 보시면 색은 약간 피부색 또는 약간 더 밝은 투명한 색으로 보이는 것 같은데 주로 눈 밑에 많이 생기고 눈꺼풀 생길 수도 있고, 또 심한 경우에는 이마라든지 앞볼까지도 번질 수가 있죠. 땀샘이 과도하게 증식이 된 것이기 때문에 피부 어느 정도 중층 깊이 이상에서 이것이 무럭무럭 자라서 피부 위를 불룩불룩 올리게 되는 건데요. 한관종은 피부 표면은 보호하고 피부 깊숙한 곳을 선택적으로 파괴시킬 수 있는 아그네스와 같은 고주파 장비를 이용하면 삼 개월 정도 간격으로 오 회 정도면 잘 컨트롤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두 번째는 얼굴에 뭐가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데 특정 부위가 아니라 얼굴 전체에 고르게 튀어나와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제가 이제 여드름 날 나이가 아닌데 뭐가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집에 있는 바늘로 톡 찔러서 짜봤더니 짜지지는 않고, 자세히 확대해서 봤더니 약간 볼록 튀어나와 있고 노랗게 보여서 꼭 좁쌀 여드름처럼 보이는데요. 더 자세히 보면 가운데는 의외로 약간 함몰돼 있고 그 주변이 약간 튀어나온 것이 특징이고요. 색깔은 약간 노란색을 띱니다. 주로 생기는 연령대는 삼십 대 이상 정도에서 나타나고, 조직검사한 사진인데요. 안에 보시면 털 옆에 있는 피지선이 과도하게 증식이 돼서 생긴 것입니다. 이것을 피지선 증식증이라고 합니다. 역시 이것도 양성 종양의 일종인데 다발성으로 발생하고 피부 밑에 있는 피지선이 과하게 증식된 것이기 때문에 치료는 한관종과 유사합니다. 아그네스와 같은 바늘 고주파를 이용해서 피부 속에 고주파를 가하게 되고, 그럼으로써 해당 부분에 열적 손상을 줘서 크기를 줄여나가면 되는데요. 팔 주 정도 간격으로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하면 치료가 잘 되는 질환입니다.
자, 다음은 얼굴에 어느 순간 뭔가 이렇게 여드름은 아닌데 뭐가 이렇게 잡티 같기도 하고 자세히 거울로 봤더니 약간 튀어나와 있고 피부색일 수도 있고 약간 갈색을 띠는 좁쌀 크기의 뭔가가 특히 눈가 주변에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더 자세히 봤더니 눈가뿐만 아니라 얼굴 전체에 있는 것이 확인이 되는데요. 자, 이것은 편평 사마귀라고 합니다. 조직검사 사진을 한번 보시면 다행히 피부 가장 바깥층에 있는 표피층에만 편평사마귀 바이러스가 침범해서 생긴 질환인데요. 진피층에는 침범하지 않고 표피층으로 들어와서 위로만 자라기 때문에 다행히 치료는 한 번 또는 두 번에 치료되는 간단한 질환입니다. 보통은 씨오투 레이저 같은 걸 이용해서 겉에만 살짝 지져내면 잘 치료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만 숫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선생님들께서 한 번에 제거는 해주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제거는 되는데 의사도 사람이잖아요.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 없앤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한 두 달쯤 있다가 일부 놓친 부분 또는 사람 눈에 보이지 않아서 이제 막 시작했던 부분이 나중에 커질 수 있잖아요. 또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면 잘 치료되는 거니까 편평사마귀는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진단명부터 말씀드릴게요. 지루각화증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초기 단계에는 크기가 되게 작을 때 또 다발성으로 나타날 때는 편평사마귀와 조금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개는 편평사마귀 때보다는 나이대가 조금 더 많은 연령에서 나타나고요. 이건 역시 피부 진피층이 아니라 가장 바깥층에 있는 표피층, 이 부분이 자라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편평사마귀처럼 위로 튀어나오는 거고, 진피층을 침범하지 않는 병변이다 보니까 역시 편평사마귀 때와 마찬가지로 한두 번에 깨끗하게 씨오투 레이저로 딱 지져주면 잘 치료가 되는 질환입니다. 자, 다음은 어쩌면 가장 흔한 걸 수도 있으세요. 아마 누구나 한두 개씩 있을 텐데, 역시 좁쌀 여드름처럼 보이는데 자세히 보시면 표면이 매끈하고 볼록 튀어나와 있고 크기는 약간 좁쌀 크기, 약간 노란빛을 보이고, 이것은 비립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안쪽에 이제 피지가 뭉쳐 있는 거기 때문에요. 살짝 씨오투 레이저 또는 바늘로 살짝 구멍을 뚫고 압출하면 한 번에 간단하게 제거가 되는 질환입니다. 참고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관종이 있을 경우에 그 주변에 꽤 흔하게 띄엄띄엄 비립종이 같이 섞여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드름, 그 중에서도 좁쌀 여드름, 정확하게는 화이트헤드, 블랙헤드라고 하는데요. 여드름이 생기는 것이 커져 있는 피지선, 거기서 피지 분비가 많이 되고 많이 분비되다가 모공 쪽이 막히게 되면 피지가 정체가 되게 되고요. 그 정체된 것이 계속 기름이 공급되다 보면 더 위로 볼록볼록 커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얼굴에 다발성으로 좁쌀처럼 쫙 깔려있는 이런 좁쌀 여드름이 생길 수 있는데요. 자, 이것은 압출하면 한 번에 없앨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드름의 크게 중요한 사항이 피지선이 커진다, 통로가 자꾸 막힌다라는 성질은 계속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의 압출로는 치료가 어렵고요. 또 재발한다는 뜻이죠. 이런 부분을 좀 교정할 수 있는 골드 피티티 같은 치료를 받는다면 완벽하게 완치는 못하겠지만 아주 잘 컨트롤할 수 있음을 설명드립니다.
자, 오늘은 얼굴에 다발성으로 발생하는 볼록볼록한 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이 아니면 좀 진단하기가 애매한 경우도 꽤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 괜히 집에서 본인이 짜다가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요즘에는 피부과 근처에 많잖아요. 선생님한테 정확한 진단을 받고 환자 얼굴에 부작용이 되지 않게 깔끔하게 치료하면 대부분 다 치료가 되니까 전문의 선생님께 내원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여러분의 피부과전문의 닥터펠프스 유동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